누워서 발목을 허벅지 앞쪽에 올린 뒤 양손은 허벅지 뒤쪽을 잡아주세요. 이때 천천히 발을 몸쪽으로 당겨줄게요. 10초 정도 유지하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쭉 당겨볼게요. 이때 허리가 과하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 진행해주세요. 다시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머리, 엉덩이, 발 뒤꿈치를 일직선상에 놓아주실게요. 무릎에 밴드 낀 상태로 동작 진행하실 거고요. 발 뒤꿈치 꼭 붙여낸 상태로 무릎 바깥쪽으로 쭉 벌려볼게요. 다시 천천히 내려주시고 쭉 올려볼게요. 무릎 올렸을 때 골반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 진행해 주실게요. 쭉 천천히 내리고 다시 쭉 올려주고 내릴게요. 무릎 사이에 공을 끼워두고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그대로 공이 떨어지지 않게 가볍게 쪼으면서 의자에 앉듯이 앉았다가 일어나 줄게요. 그렇죠. 이때 어깨 너무 힘들어가지 않게 살짝 내려주고 다시 앉았다가 일어나 주실게요. 앉았다가 일어날 때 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 진행해 주세요. 이번에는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아볼게요. 왼쪽 다리를 천천히 올려 오른쪽 다리로 지지하고 서볼 거예요. 한 발로 서기 너무 어려운 친구들은 벽이나 의자를 잡고 시작해도 좋아요. 익숙해지면 천천히 눈 감고 한번 버텨볼게요. 다리 천천히 내려주고 그만. 한쪽 다리는 무릎을 굽혀 스텝박스 위에 올려두고 반대쪽 발은 무릎을 쫙 펴서 까치발을 들어줄게요. 뒤쪽에 있는 발을 그대로 위로 끌어당겨서 스텝박스 위에 한 발로 서보실 거고요. 다시 천천히 내려왔다가 올라오는 거 반복해 보실게요. 동작 진행할 때 무릎이 안으로 모이거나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해 보실게요.
스텝 박스를 앞에 두고 한 발은 박스 위에, 나머지 한 발은 밑에 놓고 시작할게요. 준비가 됐으면 교차로 뛰어오르면서 발 바꿔볼게요. 이때 무릎이 너무 안으로 모이지 않게 신경 쓰면서 빠르게 점프해 볼게요.